으, 아우. 으. 온천이나 갈래? 수안보나 갈까?
좋아.
수안보 콜?
콜.
콜! 콜!
일어나.
콜!
콜. 콜! 콜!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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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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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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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온천의 고장 삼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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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벚꽃이 피는 삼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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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만한 사람은 전부 다 아는데 아직도 모르는 사람도 많은데 고향의 삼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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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꿩이 맛있는 삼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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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모님이 너무나 좋아하는데 가족여행으로 오기에 딱이네. 삼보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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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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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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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Ay. When I just need more healing, 벗어날래 도시라는 밀림. 똑같은 일상과 반복되는 삶에 지친 몸과 맘과만의 chillin'. 따스함에 so sweet hey, 피부는 꿀이 돼 skin hey, 걱정들은 전부 skip the most memorable good trip 에요. 가족여행하고 싶다면 오세요. 친구들과 좋은 추억 만들러 오세요. 봄이면 벚꽃 길 만끽하며 걷고 몸에 좋은 꿩 요리도 먹고 왕의온천 충주의 수안보 go!
온천의 고장 삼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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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벚꽃이 피는 삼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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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만한 사람은 전부 다 아는데 아직도 모르는 사람도 많은데 고향의 삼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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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꿩이 맛있는 삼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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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모님이 너무나 좋아하는데 가족여행으로 오기에 딱이네. 삼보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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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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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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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춤춰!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.
랄라랄라랄라 랄랄라 랄라랄라랄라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해야지. 잘 약속이면 어제 음, 급하게 그냥, 그냥 뭐 급하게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좀 후크송이라 그러죠. 짧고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입가에 맴도는, 어제 만들었는데 좀 금방 만들었어요. 여덟 마디 만들고 그거 쭉 그냥 그렇게 해서 쭉 그냥 복사하면은 한 삼 분짜리로 그냥 쭉 만들면 되니까 그거를 한번 들어볼까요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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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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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보. 노천탕을 제대로 찍고 싶었는데 사람들이 자꾸 왔다 갔다 거려서 못, 못 찍었네요, 제대로. 노천탕을 좀 제대로 찍고 싶었는데.
여보, 나 여보랑 나 틀리잖아.
어? 어.
틀리잖아. 삼바.
하나, 둘, 셋. 너 털 나오겠다.
아가 안녕. 거북이.
우리 지나가는 것도 그냥 찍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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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지나가면서 밖에 그냥 찍어줘.
진짜 맛있다. 진짜 잘 먹었다.
의외로, 그지?